우리 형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이래진 열사님이 무대로 올라오셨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불편한 몸을 이끄시고 또 이렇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난 육 년 전에 북한군에 무참히 살해당한 해수부 공무원 형 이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읽어 준비해온 연설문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는 국민을 포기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선거를 이용하여 권력을 찬탈하려는 행위야말로 나라와 국민의 주권을 방해하는 가장 처참한 인권 파괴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께 강력히 호소합니다. 국가 정복 세력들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짓거리와 조작, 선동을 제 눈으로 진실을 부정으로 바꾸는 행위들을 직접 목격했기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서해 연평도 양상에서 북한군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한 해수부 공무원의 죽음은 여러분 뭐라 생각하십니까? 골든타임 여섯 시간 동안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정권은 구조와 송환은 하지 않고 살인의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죽고 나자 이들은 비밀리에 모여 국가의 안보 자산을 무단으로 삭제하고 은폐하며 월북이라 조작해버립니다. 서른다섯 시간 동안 실종 사실을 감추고 여론몰이로 월북의 가능성이라 흘리며 조작된 근거들을 만들었고 국민에게 억지로 믿게 속여버립니다. 문재인은 대국민 거짓말 담화를 발표하지만 박지원이 이틀 후 문재인의 거짓말을 제대로 확인시켜주는 기막힌 현실과 호남이 같은 편 아니겠냐는 회유 협박했던 민주당의 악행을 여러분 어찌 생각하십니까? 감사원에서 이자들의 만행을 조사하고 확인하니 감사원장을 탄핵하고 대통령을 탄핵하여 이들의 범죄 행각을 지우려 지금 부정과 불법으로 선거를 치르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각성하신다면 이들의 범죄 행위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육 년 동안 이들의 만행을 목숨 걸고 알리면서 이들을 해산시켜야 조금이나마 국가의 생태계 복원과 국민의 삶이 변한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통계 조작과 부동산의 재산적 침해가 있고 디엠제트, 지피, 지피를 불능 상태로 만들고 유엔사를, 유엔사를 속여 거짓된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로 휴지에 불과한 이 서명은 자국민이 적대국에 무참히 살해당했을 때 작동이 멈춰버린 사기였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은 민주당이 떠들고 있는 거짓과 위선적인 평화소를 믿지 않는 이유는 그동안 기회가 차단되었고 과정은 조작이었고 결과는 살인이었습니다. 국가 전복 세력들과 오팔육이라는 그 악들은 지난 삼십여 년 동안 우리나라 정치와 선거의 생태계를 파괴하고 만든 것이 고작 부정선거였습니다. 여러분, 선거제도가 무엇입니까? 가장 민주적이고 민주주의의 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민주적 절차가, 절차와 제도가 무너지고 망가지고 우리나라를 뒤엎으려는 작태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부정선거와 불법 선거의 미학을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세계 최고의 Made in Korea는 지워질 것이고 청년의 미래와 가치는 송두리째 날아갈 것입니다. 공정은 사라지고 가족 회사라며 감사를 거부하며 범죄자 소굴처가 된 이곳 공공기관이 언제부터 가족 회사가 되었습니까? 지금은 조기 대선이 아니라 부정선거, 불법선거를 멈추게 하는 것이며 여러분의 자유를 함께 지켜내야 합니다. 사람들은 이미 대통령을 정해놓고 선거 행위는 요식행위라 말합니다. 개도국이나 미개 국가에서도 하지 않는 이런 짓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자행되고 있는데 여러분 분하지도 않으십니까? 민주적 절차가 사라져가는데 여러분 자유는 누가 지켜준다고 생각하십니까? 조작과 선동질에 언제까지 속으며 살아가시렵니까? 지금 우리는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범죄자를 뽑는 기막힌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선거를 중단하고 외국의 선거 감시단을 요청해서 관리해달라 부탁할 만큼 혼탁해진 작금의 상황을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묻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정상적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부정선거 끝장내고 선거 시스템 복원하고 선관위를 해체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범죄 집단 민주당 해산시키고 부정선거를 막아내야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존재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부정과 불법이 있는 이 선거 멈추고 국가의 시스템을 먼저 만들고 진짜 선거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구호를 준비한 게 없었는데 여러분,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 이래진 열사님의 네, 그동안 있었던 문재인 정권의 그 참혹한, 그 잔인한 그 국민을 살해하는 그 이야기 잘 들었고요. 우리 절대로 부정선거로 더 이상 그들의 세력들이 대한민국에 발을 붙이면 붙이게 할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지금 가족 조직단 중앙선관위 반드시 해체시키고 우리 사전선거 반드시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